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이 스스로 긁어 부스럼을 만들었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감추고 거짓말하고 왜곡하려다 더 들통난 꼴이 됐습니다. 일본 정부와 국회의원들까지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타운을 방문해 지원이니 뭐니 하며 위안부 기림비를 철거시키기 위해 수작을 부리다가 사건을 긁어부스럼을 만든 꼴이 됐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잠잠하던 위안부 사건이 동포사회에 확대되면서 뉴욕과 뉴저지 주정부에 위안부 결의안이 상정되고 롱아일랜드 아이젠하워 공원에 두 번째 기림비가 세워지면서 이번에는 뉴저지 카운티 정부가 직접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는 기림비가 세워지는 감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포트리 타운에도 네 번째 기림비가 건립될 예정으로 있어 일본의 여성인권 만행이 속속히 드러나고 만천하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2차 대전 당시 일본군의 잔혹상과 반성 없이 뻔뻔스런 일본인들의 모습이 위안부 기림비를 통해 알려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참다 못한 한인 동포들은 모두가 하나가 되고 힘을 모아 우리의 권리를 찾고 강력한 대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가 되고 뭉치는 한인들의 저력이 유감없이 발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한인 동포들과 미국 정부 그리고 인권단체들에 의해 일본의 인권유린이 하나둘씩 벗겨지니까 일본의 극우주의자들이 일본군 위안부 출신 할머니들이 거주하는 나눔의 집에 조선놈들을 쳐죽여라라는 제목의 노래 동영상을 제작해 보내고 이도 모자라 유튜브에 올리는 충격적인 짓을 벌였습니다. 한글로 번역해 올린 이 유튜브는 충격적이다 못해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극단적인 표현을 써가며 노래 가사를 만들어 부른 것입니다. 방송에서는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입에 담지 못할 내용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처럼 계속해서 발악하고 역사를 왜곡하다 보니 한인 동포들의 마음이 더욱더 뭉쳐지고 단결되고 있습니다. 단결을 통해 그간 소원했던 일본의 역사 왜곡과 만행이 전 세계 만천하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한인 동포들은 이번 기회에 계속해서 일본이 반성하고 사죄할 때까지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인 동포들은 이들이 피 묻은 손바닥으로 언제까지 진실을 가릴 거라고 생각하는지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고 소리를 높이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 버겐 카운티의 기림비는 미 정부나 카운티 주민들이 협력해 건립된 것으로 이는 곧 미 전체 국민들이 일본이 저지른 만행을 규탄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더 이상 발악하지 말고 하루빨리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발악하면 할수록 긁어 부스럼만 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이 다 아는 일인데 자기들만 아니라고 우기는 꼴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